로또야, 토토야, 우리 어제부터 여기서 차박하고 있었지? 이 고물상에서 가져온, 어? 공수해온 외제, 외국에서 쓰던 이거 난로, 어제부터 이 산에서 내가 직접, 저기 산에서 직접 나무를 캐왔어. 캐와서 죽은 나무들을 가지고 공수해서, 에이? 고구마, 고구마. 이건 너무 신기한 게, 이게 너무 신기해. 이게 좋은 게, 이거보다 좋은 게, 이거는 이게 여기서 구멍, 구멍이 따로 이렇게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도 넣을 수 있고, 여기서도 넣을 수 있고, 여기서 불이 활활. 이거 난로. 장작은 내가 지-, 직접 공수했고. 아, 엄마가 대장간에서 도끼를 호주, 호주에서 선물 받은 이 도끼, 이 도끼 대장간에서 한번 갈았지요. 이만 원 주고. 야! 오늘 엄청 팼네 장작. 어후. 토토! 지금 차박 중. 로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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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또야. <laughs> 좋냐? 이건 농장에서 차박 중입니다. 오늘 밤에도 여기, 응, 오늘 밤에도 우리는 여기서 놀 거예요. 엄마가 아침에 맛있는 거 많이 해다 주셔서 아침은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안 해 먹어도 되는데. 갈비찜이랑 동태탕이랑 찰밥이랑. 로또! 로또! 유치원 안 가고 여기 오니까 좋지? 히히. 좋아. 토토! 토토. 우리 토토. 놀라고 준비하는 거. 놀아달라고. 로또 너무 이뻐. 로또랑 토토는 놀라 그러고 놀아달라고 계속 그러는데. 로또 그거 뜯으면 너 할머니한테 되게 혼날걸 아마? 로또 그거 뜯으면 할머니한테 아마 되게 혼날걸? 내가 너 뜯었다고 이럴 건데. <coughs> 이건 매실나무. 매실나무인데.
여기는 마늘밭. 여기 내가 가장 아끼는 내 새끼들. 찐코, 시월아, 뿅아. 겨울에 추워 우리 내 새끼들. 한참 됐지. 여기는 찐코. 이건 찐코 자리. 우리 찐코, 시월이, 뿅이. 우리 내 애기들 다 여기 있지. 절로 가, 절로 가. 이 버르장머리 없이. 놀아라. 여기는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아주 자유로운 에덴 동산입니다. 우리 엄마의 에덴 동산. 형부랑 언니랑 조카들랑 아침에 왔다 갔고 나는 여기서 일 박을 더 할 생각입니다. 토토! 토토! 로또! 어, 저도 난로 너무 마음에 들어. 물도 잘 끓고. 난로가 두 개인데, 아, 요번에 장작 정말 많이 팼어. 음, 호주에 계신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스트로 사장님. 하기야, 내가 잘했지. 여기다 따뜻한 물 끓여서 난 따뜻한 물도 쓰고 고구마도 구워 먹고, 음식은 힘들어서 안 해. 여기까지 우리 농장. 여기 산. 저기서 로또를 발견했죠. 음. 영상 끝.